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하는 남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비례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어, 비례식은요, 쉽게 말해서 여기에 비율이 같은 두 비를 등호로 사용하여 이 대 삼과 사 대 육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비례식이라고 합니다. 이 비례식은요, 밖에 있는 것을 외항, 안에 있는 것을 내항으로 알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근데 한번 볼까요? 외항끼리 한번 곱해보세요. 어때요? 어, 숫자가 십이가 나온다. 내항은 어때요? 또 십이가 나온다. 이런 성질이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볼까요? 어, 외항 어떤 거요? 칠하고 팔, 내항은 사와 십사가 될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 비례식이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비율이 같은 두 비를 찾아서 비례식을 나타내 보세요. 이 대 삼과 같은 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 안 보인다. 그죠? 그럼 이건요? 보이나요? 아, 이것과 이것이 보인다. 그지? 그래서 삼 대 사는 십이 대 십육, 이런 비례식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비례식의 비의 성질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어, 전항과 후항이 각각 오를 곱합니다. 그럼 얼마가 되죠? 아, 그래요. 오 대 이십입니다. 근데 보세요. 비율은 어떻게 되죠? 사분의 일이고요. 비율은 어떻게 됩니까? 이십분의 오입니다. 약분됩니다. 어, 비율은 변하지가 않네요. 어, 같은 수를, 즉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했을 때 그의 어, 비율이 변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반대로 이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십 나눴어요. 십오. 비율 살펴봅니다. 삼십분의 이십. 어떻게 됩니까? 십오분의 십. 자, 그러면 약분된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이. 여기도 약분이 되네. 어떻게 됩니까? 삼분의 이. 어, 비율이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그 값은 변하지 않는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B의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같고, 비, 어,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나눠도 비율은 같습니다. 이렇게 B의 성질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화이팅입니다.